시작할게요. 차렷 인사. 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제 대망의 2학기 마지막 강의네요. 이제 앞으로 끝나면 죽어라 문제만 푸시면 됩니다. 여기서부터 2학기 맨 앞에 1단원부터 다시 상대도수까지 쭉 문제를 풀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 오늘 배우실 상대도수라는 건 뭐냐? 우리 여기 앞에서 뭐뭐 배웠어요? 총 줄기아이 뭐라고? 히스토그램 말고요. 먼저 순서대로 갑시다. 줄기아이, 도수분포표, 히스토그램, 도수분포 다각형 이렇게 배웠죠? 그럼 이제 상대도수는 뭐냐? 히스토그램이랑 도수분포 다각형의 공통점이 있었어요. 바로 전체 도수, 인원에 대한 걸로 했었지. 그래서 뭐 5명이야 그러면 그래프 5개 이렇게 5개 올리고 6개 올리고 막 했었지. 그럼 상대도수는 뭐냐 하면은 상대도수는 저 계급을요, 계급명으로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 퍼센트로 나타낼 겁니다. 뭘로 나타난다고요? 근데 감사하게도, 좀 너희들이 좀 속상하게도 그냥 몇 퍼센트라고 주는 게 아니고 얘는 소수점으로 나와요. 0. 몇, 0. 몇, 0. 몇 몇 몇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이게 왜 그러느냐? 왜 분수로, 상대도수는 왜 분수로 나오느냐? 이거는 자, 우리 초등학교 때 비율 배웠죠? 뭐야? 전체 개수 분의 해당 수, 이게 비율이지. 거기에 백분율 퍼센트 어떻게 했어? 곱하기 100만 했지. 그치? 그게 백분율이었어. 상대도수는 바로 비율 상태로 나타내는 겁니다. 비율의 합은 항상 몇이었지? 전체 합. 100%는 자연수로 나타내면 선생님 몇이라 그랬어? 기억이 안 나는구나. 100%, 백분율에 꽉 찬 100%는 자연수로 나타내면 항상 1이에요. 몇이라고요? 1. 이제 기억이 나요. 100%는 1이야. 0%는 0이야. 10%는 분수를 나타내면 10분의 1 또는 100분의 10 이렇게 나타내는 거였어요. 이렇게 분수로 나타내는 게 또는 소수로 나타내는 게 뭐다? 상대도수야. 그럼 상대도수는 어떻게 구하느냐? 도수의 총합분의 그 계급의 도수.
무슨 얘기냐? 자, 요번에 재윤이가 시험을 봤어요. 수학 시험을 봤어요. 근데 95점 맞았어. 와우, 대단하네. 그지? 95점 맞았어. 자, 여기에 속해 있습니다. 재윤이. 재윤이의 상대도수는 몇일까요? 라고 문제가 나와요. 어떻게 해야 돼? 전체 몇 명이야? 20명이니까 분수를 이제 나타내는 겁니다. 몇 분의? 20분의 20분의 재윤이는 어디에 있어요 지금? 90 이상 100 미만에 있어요. 어디에요 그럼? 1. 오, 혼자였어. 자, 얘를 소수로 이제 나타낼게요. 그럼 어떻게 나타내야 돼? 분모를 10, 100, 1000으로 만들어주면 돼요. 그럼 여기다 곱하기 5, 여기도 곱하기 5. 그럼 얼마예요? 100분의 5예요. 자, 얘를 소수로 바꾸면 어떻게 돼? 0.05가 된다. 그럼 재윤이가 속한 상대 도수는 얼마예요? 0.05가 되는 겁니다. 몇 퍼센트일까요? 재윤이는 상위 몇 퍼센트에 있을까요? 아니, 5% 안에 들은 아이예요. 이렇게 찾아냅니다. 이렇게 찾아내시는 겁니다. 그래서 상대 도수는 도수의 총합분의 그 계급의 도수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질문을 할게요. 상대 도수의 총합은 몇일까요? 항상 1이에요. 그래서 계산하시고 항상 확인하셔야 돼요. 내가 맞게 계산을 했는지 안 했는지. 이게 상대 도수입니다. 그래서 상대 도수의 총합은 1이고요. 상대 도수는 그 계급의 도수에 정비례합니다. 도수의 총합이 다른 것 두 집단을 비교할 때 편리합니다. 이건 뭐냐 하면은 상대 도수를 언제 쓰냐 하면은, 자, 예를 들어 A 지역에 있는 학교는 중학생이 100명이야. B 지역에 있는 학생의 중학교에 중학생이 50명이야. 그럼 여기에 누가 더 공부를 잘하지 못하지 비교할 때는 어떻게 돼? 도수분포 다각형이나 히스토그램은 인원에 대해서 측정을 하기 때문에 당연히 100명에 있는 집단이 더 공부를 잘해 보이겠지. 또는 100명에 있는 집단이 인원이 더 많기 때문에 그래프가 더 높게 올라가겠죠. 그래서 어때요? 더 많아 보이거나 잘하는 이렇게 느껴져요. 그래서 이럴 때 비교할 때 좋아요. 여기는 상대도수 얼마, 여기는 상대도수. 그러니까 상대도수는 쉽게 얘기하면 인원에 대한 비례로 가는 거기 때문에 비례로 비교를 하기 때문에 누가 더 잘하고 누가 더 못하는지를 좀 비교하기가 훨씬 쉬워져요. 그래서 도수의 총합이 다른 두 집단을 비교할 때 상대도수를 사용을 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상대도수의 분포표, 계급의 상대도수를 정하여 나타낸 표. 그럼 이제 여러분들 봐봐. 상대도수를 가지고 히스토그램을 할 수 있을까 없을까? 막대 그래프 그릴 수 있어요. 단 계급의 크기는 똑같을 거예요. 그치? 근데 어떻게 구간을 좀 잘 끊어야 되겠지? 어떻게 1, 2, 3이 아니고 어떻게 소수점으로 올려야 되겠지? 그치? 그런 차이가 있어요. 그러면 도수분포 다각형 만들 수 있을까 없을까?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자, 여기 이제 나옵니다. 자, 상대도수 분포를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상대도수 분포를 나타낸 그래프, 상대도수 분포표를 히스토그램이나 도수분포 다각형 같은 모양으로 나타낼 수 있어요. 한 칸에 얼마일까? 0.05, 0.01 이런 식으로 올라가겠죠? 그지? 이렇게 끊을 수도 있고요. 만약에 뭐 0.2씩 끊어졌다, 그렇게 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리는 방법은 같은데 요 상대도수를 잡아내는 게 조금 여러분들이 어려울 수도 있지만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여기 그렇게 어렵지 않게 나오거든요, 여기 문제들은. 알겠어요? 그러면 우리가 여러분들이 기억하는 히스토그램의 넓이랑 도수분포 다각형의 넓이는 어떻다 그랬지? 같아요. 그 방법으로 구해내는 얘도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느끼시기에 봐봐, 이렇게 두 가지를 집단을 비교할 때가 훨씬 수월합니다. 그죠? 여러분들이 딱 봐도 아, 여기는 얼마만큼 얘네가 더 공부를 많이 하네? 또 얘네가 또 좀 조금 하네? 라고 느껴질 수도 있을 거야. 비교, 두 개의 집단이 인원수가 다른 데를 비교하기가 훨씬 더 수월합니다. 그래서 수학은요, 문제를 풀어서 정답을 찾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해석을 해내는 능력을 가져야 돼요. 이 그래프를 보고 A반과 B반의 차이점이 뭔지를 또 여러분들이 해석을 해봐 주셔야 합니다. 자, 지금부터 문제를 풀어 우리 보아요. 어디까지? 129쪽까지 먼저 풀겠습니다.